대학교 조교 삼 년차 요즘 대학생들 나만 이해 안 가? 대학교 조교하는데 도저히 이해가 안 가서 그래. 일단 왜 자꾸 조교실로 학생 결석하는 걸 이야기하는 걸까? 대학교는 아프면 알아서 서류 넣어서 병결 처리하면 되거든. 그런데 그걸 굳이 나한테 말해서 전달은 해드리는데 병결 처리해야 한다니까 우리 애는 그런 거 못한대. 그럼 도대체 뭘 할 수 있는 걸까? 한 번은 대학교 삼 학년 애가 와서는 휴학을 하고 싶대. 그래서 휴학은 다른 부서에서 처리하고 교수님 면담하면 된다고 했다. 그랬더니 학부모한테 전화가 와서는
교수님이랑 면담 날짜 잡아주세요.
하는 거야. 당연히 학생이랑 교수님 간에 하는 거라고 했더니
교수가 우리 애한테 뭐라 할지 어떻게 알고요? 그럼 셋이 만나지 뭐.
그 이후에는 당연하다는 듯이 본인 일정에 교수님 일정을 맞추라더라. 교수님께 이 상황을 뭐라 말하지 고민하다가 갔는데 다행히 잡아주시더라. 성적이 의제기 기간에는 또 얼마나 힘든데 전화가 끊이지 않아? 학생이 아니라 학부모한테서 자기 자식이 결석한 걸 왜 나한테 뭐라고 하는 거냐고.